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서초구 양재동 신축 투룸 다세대 빌라입니다. 아, 양재동이라는 지역은 어, 아파트가 없는 주거단지 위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 강남권에서 지금 어, 아파트가 없이 한 동네가 이렇게 주택단지로만 이루어진 곳이 거의 예, 남아있지 않죠. 그래서 이것도 어떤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관한 또 이슈가 될 만한 또 그런 기대를 가질 만한 지역입니다. 일단 위치상으로는 네, 여러 가지 교통 여건부터 해서 예, 입지가 상당히 예, 양, 강남권 안에서도 우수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한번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양재 시민의 숲이 워낙 크기 때문에 예, 양재 시민의 숲역이라고 하면 주거지역하고는 아주 초역세가 되기는 좀 어렵긴 하죠. 음, 대신 주변 환경의 녹지 환경과 함께 상당히 쾌적하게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구 점 칠팔 제곱미터로 실사용 면적은 열네 평이고요. 분양가는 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임대 예상가는 전세시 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이렇게 했을 땐 실투자금 칠천이백만 원으로 예, 갭투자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옵션은 에어컨이나 뭐, 어, 어떤 뭐 인테리어 주, 주방 기구라든가 전자레인지 등이 있고요. 어, 그리고 깔끔한 외관과 함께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간접등도 모두, 어, 모두 있는 간접등도 또 인테리어에 신경을 쓴 군더더기 없는 강남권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음, 투자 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주변에 개발 호재가 풍부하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높다. 어, 주변의 개발 호재라고 한다면은 뭐, 어, 개포 주공들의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주 수요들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요. 그리고 입지적으로 양재동은 이제 뭔가 아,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지가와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좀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주요 업무 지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양재 알앤디 센터라든가 그리고 음, 아, 역세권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변 지역들, 특히 양재 지역에서는 뭐 경기권의 어떤 주요 뭐 삼성이라든가 대기업 어, 연구단지들을 오가는 셔틀버스 등이 또 있죠. 아, 그리고 뭐 판교하고도 십 분 거리밖에 되지도 않고요. 외곽하고도 주요 업무 지역하고도 진입이 가깝긴 하고 당연히 강남의 중심축하고도 진입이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형도 가능하십니다. 물론 차익형은 기본이고요. 음, 말씀드린 것처럼 예, 개포나 주변 재개발 또 이주 수요가 있기 때문에 어, 뭐 수익, 어, 월세나 전세 뭐 충분히 잘 또 수요층 풍부합니다. 그리고 강남권이니만큼 우수한 학군과 그리고 어, 양재 시민의 숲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양재천이 흐르는 강남권이지만 상당히 자연 친화적인 그리고 나지막한 고급 주택들로 또 이루어져 있어서 그런 분위기를 또 원하는 특권층들이 또 이곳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네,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본 물건지는 어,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일단 양재동에 있는 양재 알앤디터의 어, 수요 종사자들만 해도 기본 가는 곳이기도 하지요. 어, 수요층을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만, 네, 주변에는 보시는 것처럼 강남권에서 어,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또 여러 가지 어, 어, 학군이나 아니면 문화를, 문화적인 것들을 누릴 수가 있겠죠. 음, 가까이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재 예, 알앤디 센터가 있기 때문에 수요, 기본적인 업무 수요층, 이곳은 또 거의 주택이 많지 않은 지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예, 바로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또 주거 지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뭐 업무 지역하고도, 강남의 업무 지역하고도 어느 정도 인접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강남의 또 직주 근접 업무 지역을 또 끼고 있기도 하고요. 가까이에는 뭐 법조타운이 있기 때문에 뭐 법원에서 근무하는 그런 변호사나 판검사님들, 그리고 뭐 강남대로하고도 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남대로 쪽에 위치한 또 여러 가지 성형외과 병원의 뭐 의사 선생님들, 예, 또 고즈넉한 자연 친화적인 주택에서 어, 거주하고 싶어하는 특권층들이 어, 이것을 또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예, 더 가까이 편의시설들도 우리가 주거지역에서는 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어, 양재동에는 뭐 큰 대형 이마트, 대형 할인마트뿐만 아니라 예, 또 모두들 뜨, 어, 이런 또 코스트코만에 있는 여러 가지 또 음, 누릴 수 있는 공산품들을 또 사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또 물품들 쇼핑할 수 있는 거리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음, 교통 여건은 뭐 차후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까이에 뭐 에스알티 수서역, 우리가 또 케이티엑스 타려면 저 강북권까지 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어, 이곳에서는 예, 바로 에스알티가 있음으로 해서 예, 바로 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를 이용해서 어, 고속 또 철도를 이용할 수가 있기도 하고요. 병원도 이 가까이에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또 병원이기도 하죠. 삼성병원을 이용하신다든가, 그리고 뭐 이곳에 또 학군들 가까이 뭐 언남고등학교라든가 어, 위치해 있습니다만, 아, 이곳의 학군들은 대치동의 학원가하고도 어느 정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예, 또 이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또 그런 이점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보시는 것처럼 재건축에 대한 수요들도 충분히 계속 강, 어, 개포 재건축은 뭐 계속 이루어지고 진행 중인 곳이기도 합니다. 뭐 이주 수요들도 있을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이쪽에 어, 그 재건축이 되어 입주하는 아파트들 가격들 네, 상당히 고가인 것을 알아보시면 아실 텐데요. 그거에 대한 또 어떤 지가 상승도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어, 근처에 있는 뭐 남부터미널이 현대화 된다든가 아니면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된다든가 다 뭐 주변에 개발 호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을 떠나서 그런 것들을 떠나서도 어, 양재동이라는 요 입지는 이제 무한한 어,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미 뭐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재, 어, 개포 쪽도 그렇고 고가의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다른 강남권에도 여기저기 고가의 주택들이 들어서면서 어, 가격들을 많이 상승시키기도 했습니다만, 양재동이라는 지역은 일단 아파트 자체가 없는 빌라끼리, 예, 빌라끼리 견주는 곳이기 때문에 빌라라고 해서 아파트와 뭐 좀 떨어진다? 그런 곳이 아니라 여기는 빌라 지역입니다. 그것도 어, 자연 친화적인 아, 주택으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양재천이 흐르고, 그리고 예, 양재 시민의 숲이 또 커다랗게 녹지를 형성하고 있으면서 편안한 분위기의 강남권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인프라는 다 누리면서 네, 그러면서 주택가로서의 어찌나 고즈넉함, 그리고 편의시설들도 다 갖추고 있으면서 예, 또 다른 특별한 어, 주택 공간, 그리고 앞으로 어, 아파트가 들어, 들어설 수 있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대한 가능성도 꽤 높은 곳이기 때문에 보유하기에 그리고 전월세 주기에도 충분히 좋은 위치이기도 하지만 보유를 했을 때 그런 어, 앞으로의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아파트가 들어설 그런 지역으로서의 기대치를 가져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어, 가장 가까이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재우면의 그 알앤디 센터가 음, 또 큰 수요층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어, 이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네, 이미 뭐 일자리, 신규 일자리만 해도 예, 한 어, 일만 오천 개 이상의 창출이 된다는 것이죠. 특히 알앤디 산업은 유망 사 차 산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확장을 해가는 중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나눠져 있는 여러 가지 공간들이 세분화되어서 계속해서 지금 공사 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근방에는 가까이에 뭐 여기 화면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한 칠십오만 제곱미터의 초대형 알앤디 특구 개발을 어 지금 생각하고 있기 어 지금 계획 중입니다. 그러면서 어 양재 뭐 테크시티라고 해서 인근의 어떤 뭐 음 여러 가지 어 그 테크시티에 맞는 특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이러한 개발을 위해서 양재천 도로 쪽에 육 차로를 이용한 한 신설 공사가 이미 이천이십 년에 완공 예정을 또 두고 있어서 예, 그런 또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러한 개발들이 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가지 쿼터로 나누어서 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개발들은 굉장히 구체화가 돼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예, 그, 예, 여러 가지 네 개의 쿼터 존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알앤디 코어 권역이라고 해서 이곳이 본격 알앤디 산업체가 들어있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확장해가고 키워가는 또 지역이고요. 그리고 여기 가만히 살펴보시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미 현대 기아 연구시설이라든가 그리고 뭐 하나로마트나 이런 식품연구원들이 이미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가장 큰 거는 바로 엘지나 케이티 연구소가 또 이미 들어있기도 합니다만 이 안에 더 공간들, 그러니까 뭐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이러한 또 연구 공간들을 더욱더 확충해 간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것들을 더 생성해서 확장을 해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재 근린공원이 예, 있으면서 지역 특화된 또 어떤 새로운 권역들을 또 계속해서 개발해 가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예, 중소기업의 부설 연구소라든가 이런 알앤디 육성 장소를 위한 특화 지역으로 또 더 확장을 해 간다라는 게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예, 보시는 것처럼 어, 도시 지원 복합권역이라고 해서 이에 따른 여러 가지 또 복합 권역들을 또 한국 어, 화물터미널 쪽도 개발에 대한 또 예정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개발들은 점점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적인 지가 상승을 동반할 텐데요. 바로 이곳이 바로 네, 하부 보행길도 뭐 개선을 하고 하는데 양재 시민의 숲 본 물건지가 위주, 어, 위치해 있는 곳이고요. 말죽거리 예, 보시는 것처럼 공원들이 위치해 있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파이시티 그 터미널 부지입니다. 터미널 부지가 파이시티 부지로 개발이 되고요. 이곳에서의 또 개발들은 물류 창고라든가 판매 시설, 업무 시설 등을 또 계속해서 개발을 하면 또 복합 타운으로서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적인 또 지가 상승에 도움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음, 경부고속도로 지하에 대한 어, 지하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통이 갈수록 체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 심각한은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고요. 매연이라든가 이런 도심 한복판에서도 어, 발생들이 큰데 이것을 지하화를 했을 때는 상층부는 뭐, 예, 공원화를 하고 했을 때 더욱 쾌적한 환경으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눈여겨보셔야 될 것이 바로 이건데요. 어디나 교통 여건에 대한 개발 호재는 지가 상승과 함께 수요층을 더욱더 음, 확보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어, 중요한 건 조금 어, 도보로 가능한 어, 양재 시민의 숲이죠. 이곳에 예, 신분당선이 예, 연장이 됩니다. 이곳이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강남권 바로 진입 가능하시고요. 어, 그리고 음, 양재역이라는 게 삼 호선이다 보니까 예, 서초구에서 살짝 빠졌는데 이게 바로 강남권까지 예, 직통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횡단을 하게 되는데요. 어, 신논현역 구 호선 신논현역을 환승도 할 수 있고 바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용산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강북까지도 연결을 해주는 훌륭한 노선으로 변모가 되는, 우리가 지하철의 연장은 상당히 음, 우리 지가 상승이나 가치에 있어서 높은 개발 호재이기도 한데, 특히나 예, 서쪽까지 비껴가던 음, 삼 호선이 연결이 되어서 예, 이렇게 강남 한복판을 예, 관통하게 돼서 어, 용산까지 이어진다는 것은 큰 개발 호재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위례 과천선도 또 연장에 대한 호재를 두고 있는데요. 양재 시민의 숲을 거쳐서 음, 복정, 마천 지역 있는 곳까지 예, 쭉 어, 과천에서 이어져서 예, 위례 과천선, 위례 지역까지 또 관통을 하기 때문에 음, 이러한 또 요지로서 양재 시민의 숲을 어, 도보로 이용하며 강남권에 위치해 있으며, 그리고 아직은 아파트가 들어서지 않은 아파트에 대한 재개발에 어, 재건축에 관한 또 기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 주변에는 음, 어, 수요층들 충분하게 품고 있고, 강남권 수요층뿐만 아니라 판교나 아니면은 삼성 외곽 경기권의 어, 지역들 셔틀버스 모두 이곳에서 모이기 때문에 중요한 또 요지로 거듭나는 곳입니다. 네, 지금까지 양재동 알아봤는데요. 양재동이 물건이 어, 여러 가지 어, 많이 나오지 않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로는 강남권에 진입해 있는 지역 중에 지가 상승 계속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기대치를 앞으로에 대한 뭐 지가 상승 기대치 때문에 많은 어떤 뭐 땅을 매도한다든, 아, 매수, 아, 매도로 해서 내놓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다. 갈수록 귀해지는 것이 양재동의 음, 주택인데요. 한번 구경해 보시고 많지 않은 귀한 물건 어, 저희가 한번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경들 해보시죠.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